안녕하세요, 완도입니다. 보성 뻘락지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. 세벌 얼치기 낙지 가격 보이시죠? 그리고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. 엄청나게 좋은 실한 자연산 생새우고요. 정말 좋은 걸로 갖고 온 게 영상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오늘 유자망배가 들어왔잖아요. 유자망배에서 한 상자에 75마리씩 들어가 있는 가장 큰 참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왕특대, 왕왕특대 참조기고요. 사이즈 편차가 있다 보니까 똑같이 무게를 맞춰서 보내드리고 오늘 한 상자 무게는 18.5kg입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. 160미 참조기고요. 한 상자에 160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. 정품이고요. 당연히 20에서 21cm 전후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8분의 1은 19마리 전후, 4분의 1은 38, 39마리 전후입니다. 140미 파조기는요, 한 상자에 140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. 파조기는 약간씩 상처가 나 있는데요. 당연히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간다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. 140미 파조기를 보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100미 파조기입니다. 가장 큰 파조기 중에 하나고요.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 있는 100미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 있는 100미 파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파조기 중에 하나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정품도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 있는 100미 참조기입니다. 당연히 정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15.8kg짜리로 받았고요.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 있는 100미 참조기 정품입니다. 그리고 오늘 마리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 아시죠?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오늘 같은 가격이 없습니다. 그만큼 오늘 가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늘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한 상자 5마리씩 들어가는 안강망배 오미 특대 먹갈치, 그 다음에 3위 특대 먹갈치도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. 3위 특대 먹갈치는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고 있고요. 정말 가격이 좋고 언제 이런 가격이 나올지 모릅니다. 그만큼 저장하십시오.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. 풀치는 젓갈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요. 한 상자에 100마리에서 120마리 전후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바라조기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, 바라조기는 순도가 너무 좋은 거 아시죠? 바라조기 원하신 분들은 바라조기밖에 안 드십니다. 그만큼 맛있는 바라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, 그 다음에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. 5마리, 10마리, 20마리, 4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 횟감 당연히 가능하고 구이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사시미 병어입니다. 그리고 무안 뻘락지도 판매합니다. 저희 집 무안 뻘락지 집인 거 아시죠? 그만큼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암치홍어도 판매합니다. 7.3kg, 7.9kg씩 판매하고 있고요. 홍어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. 그 다음에 통영 양식굴 판매합니다. 키로수별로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. 새꼬막도 판매합니다. 3kg씩 판매하고 있고 삶아 먹으면 맛있습니다. 홍가리비죠. 바다의 꽃 홍가리비 3kg, 6kg씩 판매하고 있고요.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연산 뿔소라 2kg, 4kg씩 판매하고 있고요. 치는 완도 전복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. 저희는 전복집이다 보니까 사이즈별로 판매합니다. 그 다음에 완도 돌문어 판매합니다. 2kg에 두세 마리씩 올라가고 있는 완도 돌문어입니다.